T'es nouveau?
Ouais, on est arrivé hier.
Moi, c'est Lisa.
Michael. Je m'appelle Michael.
얼마 전 개봉과 동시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영화 타오르는 여인의 초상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 영화를 연출한 셀린 시아마 감독의 2011년작인 영화 톰보이가 뒤늦게 개봉을 하게 되었는데요. 다양성 영화임에도 현재까지 관객 수 2만 명을 불러 모으며 꾸준한 입소문을 타고 흥행 중에 있습니다. 새로 이사온 아이 미카엘. 파란색을 좋아하고 끝내주는 축구 실력과 유난히 잘 어울리는 짧은 머리로 친구들을 사로잡는 미카엘의 진짜 이름은 사실 로레였습니다. 아직 2차 성징이 오지 않았던 여자아이, 즉 소녀였던 것이죠. 하지만 친구들은 아무도 로레가 여자인 줄 몰랐고 진짜 이름도 로레가 아닌 미카엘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함께 다니는 친구 리사와 유독 가까워지기 시작하고 둘은 초록색으로 가득한 숲속에서 처음 입을 맞추게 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여름방학. 곧 있으면 친구들과 같은 학교로 배정을 받게 될 텐데 동시에 자신의 성별이 남자가 아닌 여자인 것도 밝혀질 거란 생각에 미카엘은 걱정이 가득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영화 톰보이를 보면서 느낀 개인적인 해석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카엘은 파란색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속 배경은 여름이었습니다. 여기서 파란색은 상쾌함과 신선함, 또는 신비로움과 냉정함, 그리고 물을 의미하는데요. 파란색이 주는 의미는 영화 속 미카엘의 성격과 많이 닮아있기도 합니다. 상쾌함과 신선함, 물은 여름을 뜻하는 동시에 미카엘과 리사가 자주 찾던 숲을 의미하기도 하죠. 더불어 신비로움과 냉정함 역시 미카엘의 성격을 많이 닮아있기도 하고요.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마저도 미카엘이 여자인지 몰랐던 것도 미카엘이 얼마나 신비로운 아이였는지를 가리킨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냉정함도 존재합니다. 알고 보면 눈물도 많았지만 부모님보다 자신을 더 이해해주던 6살 난 여동생 잔을 괴롭히는 아이들에겐 한없이 냉정하기만 했죠. 그 아이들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었고 자신의 친구들이어도 미카엘에겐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럼 하나뿐이던 언니를 이해한 동생 잔을 한번 살펴볼까요? 잔은 밖에서 누구에게 괴롭힘을 당하면 그때마다 언니 로레가 대신 혼을 내줬고 보호해 주었던 걸 알 수 있는데요. 잔에게는 그 순간만큼은 언니가 아닌 오빠 미카엘이었습니다. 집에서는 언니 로레와 함께할 수 있었고 밖에서는 오빠 미카엘과 함께할 수 있던 겁니다. 잔에게는 언니도 있고 오빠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마도 잔은 그런 언니를 더 좋아하고 더 이해해 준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나씩 빠진 유치를 보면서 걱정 가득한 표정을 지었던 미카엘의 장면은 이내 곧 다가올 2차 성징을 의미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세상을 마주하며 겪게 될 것들을 암시한다고 느꼈습니다. 마지막 영화의 결말에서 리사가 미카엘을 향해 네 진짜 이름이 뭐야? 라고 물으며 엔딩을 맞이하기도 하는데요. 그제서야 미카엘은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진짜 이름이 로레라고 대답하죠. 파란색을 가장 좋아하는 로레. 여기서 파란색은 또 균형과 조화를 의미하는 색깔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결말에서 자신의 진짜 이름을 대답한 것은 어쩌면 로레 역시 세상과 균형, 그리고 조화를 이루며 성장할 앞날을 의미한 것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으로 영화 톰보이에 대한 개인적인 해석, 그리고 가이드가 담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